네, 안녕하세요. 빠르게 깔끔하고 세련된 PPT 만들기 라파엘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PPT의 효과적인 내용 구성을 위해 알아야 할 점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PPT 내용 구성과 관련해 생각해 볼 점은 PPT의 내용 구성을 하는 것과 관련해 우리가 매우 자주 듣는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MECE로 Mutually Exclusive Collectively Exhaustive의 약자인데, 이 MECE가 주장하는 것은 우리가 문서를 만들 때 내용 구성을 하는 데 있어 중복되는 내용이 있으면 안 되고 또한 빠지는 내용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저는 많은 문서를 만들면서 이 MECE의 개념이 잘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이에 대해 좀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MECE적 사고로는 중복되는 내용이 구성을 할 때 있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저는 때에 따라서 적절한 중복을 하는 것이 더 내용 구성에 있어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PPT를 만들 때 모든 슬라이드의 내용을 언제나 이렇게 새로운 내용으로만 구성을 한다면 상대방으로서 중요한 내용의 강약 조절이 없이 계속적으로 새로운 것만을 보게 되므로 오히려 전달하는 내용을 잘 파악하는 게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내용으로 슬라이드를 구성해 내용을 이야기하다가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슬라이드 1의 내용 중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이 있으면 연관성이 있는 다른 슬라이드에서 한 번 더 내용을 언급을 해서 전체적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구성을 하는 것이 낫습니다. 또한 구성에 있어 빠지는 내용이 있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문서를 작성할 때 생각지 못하게 내용이 빠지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머릿속에서 문서에 어떤 내용을 넣을지 구상을 해서 엑셀 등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생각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했더라도 완전한 구성을 위해 필요한 내용 중 일부를 모를 때가 있으며, 또한 문서를 작업한 뒤에 빠진 것이 뒤늦게 생각이 나는 것도 문서를 만들다 보면 자주 겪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든 문서를 활용하다 보면 지속적으로 문서의 내용을 보완해야 하는 상황이 자주 생기기에 우리가 내용 구성을 할 때 꼭 MECE적으로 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서 자신이 여러 상황에서도 직접 PPT 문서 수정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배포를 해야 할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내용의 완전성을 잘 가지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 내용의 완전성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시야를 벗어날 때 더 잘 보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과 충분히 내용을 점검 후에 표현력을 높이는 작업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 효과적으로 문서 작업을 하는 방법입니다.
MECE적 구성을 위해 빠지는 내용이 있으면 안 된다 해도 또한 문서 유형에 따라서 일부러 내용을 빼는 경우도 있는데요. 문서 작업을 할 때 기본적으로는 전체본을 만드는 것이 당연하나 다른 사람이 내용을 좀 더 줄인 방식으로도 작성을 해줄 것을 요청한 경우와 또한 전체본으로 문서의 내용을 이야기할 시간이 충분치 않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요약본을 만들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서를 만들고 활용하는 데 있어 앞에와 같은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전 꼭 자신이 생각한 내용을 모두 담은 문서가 상대방 입장에서도 좋은 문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므로 빠진 내용이 없어야 한다는 MECE적 구성에 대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상황에 따라 필수와 선택의 내용 구분을 잘하는 유연함을 갖는 것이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MECE적 구성의 두 가지 특징 외에 또 하나 내용 구성에 있어 자주 하는 실수는 문서에 잘못된 내용을 넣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잘못된 내용에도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첫째는 내용 자체가 잘못된 경우와 둘째는 오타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때 오타는 맞춤법이 틀렸거나 글자 입력이 잘못됐을 경우인데 모두 문서 작성을 하다 발견되면 맞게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거 외에 내용 자체가 잘못된 경우는 좀 더 원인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렇게 내용이 잘못된 원인으로는 첫째, 다양한 방법을 통해 조사한 내용이 잘못됐을 경우가 있고, 둘째로 자신이 주장하는 내용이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장한 내용이 잘못된 원인으로는 어떤 한 부분에서는 자신이 주장하는 내용이 맞다고 할 수 있지만 전체 범위로는 맞다고 할 수가 없는데, 이러한 내용의 적절성은 만든 문서를 가지고 활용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통한 피드백을 통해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옳은 내용을 아는데도 잘못된 내용을 넣는 경우가 있는데, 문서를 만들 때는 몰랐지만 나중에 문서를 검토해보니 이게 아닌데 라고 하며 자신이 원래 넣으려고 했던 것과 다른 내용이 들어갔음을 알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내용 구성을 하다 보면 앞서 말한 이유들로 인해 잘못된 내용을 넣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생기는데요. 이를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이 작성하는 내용이 확신이 안 들면 주위 사람과 인터넷 검색을 통해 한 번 더 내용 검증을 하는 것이 필요하며, 결과적으로 내용이 잘못된 것은 수정을 꼭 해야 하기에 자신이 직접 PPT 문서 수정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이 또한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용 구성과 관련해 중요 내용을 정리를 하면, 우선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내용 구상을 충분히 한 뒤에 그것을 엑셀 등의 프로그램을 잘 활용해 짜임새를 더하고, 그 다음에 누락과 중복이 없는 구성에 집착하기보다는 전체적 내용이 더 잘 이해되기 위한 목적으로 적절한 중복도 때로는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며, 또한 생각지 못하게 내용이 빠질 수 있기에 스스로 PPT를 잘 만드는 실력을 갖는 가운데 생각지 못한 빠진 내용이 없기에 다른 사람과 충분히 내용을 점검 뒤 표현을 하며, 문서에 따라 일부러 내용을 빼는 경우도 있기에 상황에 따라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할 내용과 선택적으로 들어가야 할 내용 구분을 잘 하며, 또한 잘못된 내용을 넣는 경우도 자주 있기에 문서 작성을 할 때 한 번씩 내용 점검도 하면서 작업을 하는 것이 더 완성도 높은 문서를 만드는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